페낭에 도착했습니다. 페낭 항구. 여기는 페낭 항구. 비가 왔거든요. 이제 날씨가 개이고 있음. 우와, 아, 바다 냄새. 우와, 항구가 아기자기하니 이뻐 보이네. 기억난다. 나도 저기서 내려서 옛날에 왔을 때 저기서 내려가지고 쭉 이렇게 갔었는데. 아, 저기 사람들 되게 많다. 밖에. 제공 안 하잖아. 브리또 아침인데 너무, 난 여기 아침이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는 프렌치 토스트. 이거는 에그 베네딕트. 오늘의 옷 1위. 오늘은 그냥 티에 긴 바지, 내가 좋아하는 바지. 엄마는 되게 돼지 같아 보인다고 하지만 나는 마음에 드는 바지 이렇게 입고 운동화 신고 이렇게 해서 페낭 여행, 페낭 투어 걸어서 다니면 될 것 같아서 편하게 이렇게 입고 나가겠습니다. 페낭에 도착. 페낭에 내려서 지금 여기로 이렇게 해서 나와가지고 우리가 걸어가면 됨. 가자. 이쪽으로 걸어가면 됩니다.
와, 그 여기서 그냥 사진 하나 찍어도 좋겠다. 로얄 캐리비안 해가지고.
사진 찍어줄게.
어. 요,
와, 바이올린하고 맞자. 날씨가 좋구만. 되지? 뭐 하나보다 맞지 여기?
화장실도 막
어, 싫어 저런다. 천주교 그런 건가?
어.
스타벅스가 있듯이 그리고 일본에도 일본 분위기 나는 스타벅스가 있잖아.
아, 아, 아.
여기에도 스타벅스.
만두 여기 있어.
지금 먹어도 된다. 지금 먹을래?
나중에 먹자. 너무 안
오는 길에 먹자. 여기 스타벅스 되게
어, 어.
여기 안에 봐봐봐.
어? 나중에 안에서 먹으면 되겠다.
여기는 싱가포르 못지않게 되게 콘도가 되게 좋아 보입니다.
고층이다, 고층.
이 콘도 되게 고급 콘도 같은. 저기 가면 바닷가가 있는데 바닷가 앞에 있는 집이라서 되게 좋다. 이런 데 살아라고 하면은 나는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블루맨션. 여기 blue 색깔이잖아. 블루맨션이라고. 여기서 숙박할 수 있다. 여기서 숙박하면 되게 좋단다.
어, 어,
근데 우리는 못하니까 여기 되게 많이 나와.
음,
그때는 이런 데 있는지도 몰랐는데 분명 있었을 텐데 몰랐다 내가.
어, 음,
카페가 있어 여기.
어, 어.
여기서 뭐 먹을 수도 있고. 예쁘다.
어, 예쁘다. 그냥 이렇게 볼게.
여기 서봐봐 엄마. 있어봐봐 있어.
어, 어,
너무 예쁘다. 스테인 글라스도 있고. 우와 이쁘다. 우와.
So this one is.
Please don't block the entrance. There are more people coming in. Pipe coming down here, the same one down pipe. Now, can you see a point move? Could you move your leg a little bit? One here, one behind. Metal are all the iron pillars and wood. Earth is the floor. Look at the stone step, two steps here, three steps here. We are supposed to walk from two steps towards three steps. Yeah, this is good feng shui.
건축 양식이다, 이게 바로. 되게 많은 영화에 이 집이 나왔대. 오, 이쁘다. 마작. 마작 게임하는 그 크레이지 리치 에이시아 거기 영화에서 그 시어머니가 그 했잖아. 마작을 여기서 했다대. 여기서 찍은 거래.
야, 이거 앉아볼까?
이 장면 크레이지 리치 에이시안에서 이 시어머니 될 사람이 여기 마작 뒀잖아. 마지막에 여기서 했대.
어.
뭐 저기서 사진 찍어도 되는데. 블루하우스, 블루맨션 너무 너무 이색적인 집이에요, 이게. 이렇게 하는. 네? 이거 꼭 깡통시장 같아. 깡통시장.
재밌다, 재밌다.
<laughs> 어. 깡통시장인데 외제품이 아니라 local 물건으로. 이게 야, 절임인가 봐, 봐봐. 매실 아니다.
Ah, nasi mango.
아, 망고.
재밌네.
예약 안 하면 또 안 되는 거 아이가? 그러면 뭐 먹고 오지 뭐.
어? 내가 이 집 오려고 했잖아. 내가 오려고 한 집이 이 집이다. 여기 가보자.
음,
맛있나?
음, 음. 어떻게 먹어야 돼? 이거 뭐, 콘칩 같은 거야.
그냥 이거 칩 같은 거 찍어서 밥이랑 같이 먹어도 되고. 이거는 계속 준대, 리필 가능하대. 밥은 계속 리필 가능. 되게 장조림 같아.
음,
여기 살면서 이런 음식 별로 안 먹었는데 이제 입에 맞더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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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난 이게가 좋아.
나쁘지 않다. 와, 새우 되게 크다.
음, 나 한 개만 먹자.
우와. 커리 되게 맛있다. 이거 양념 비벼서 먹으면 엄청 맛있겠다.
그래?
와, 엄청 tiger prawn이네.
음, 음,
아닌데.
음. 향이 좋네.
맛있는데?
맛있어?
굴라 말라카르노 마차 라떼. 안 되나?
맛있네. 이렇게 찍어놔.
양이 엄청나다. 맛있다. 너무 내가 작잖아. 잘 찍었네. 이런 거 좋다.
자연스럽게.
잘 찍었네. 카메라 되게 좋네.
어,
엄마 왜 이렇게 수평이 안 맞다. 엄마 삐뚤하잖아. 이렇게 엄마가 이렇게 조절해서 찍어야 되는데.
나는 막 되는 대로 찍어. 이건 잘 맞네.
그거는 괜찮아. 가자. 깨끗하고 좋습니다. 여기. 뭔가 특별한 스타벅스인 것 같았는데 그냥 그렇네. 그냥 그래.
그냥 그렇다.
이거는 cold brew, cold brew. 드셔보쇼.
음.
아우, 난리 났네 지금. 왜 이러노?
스타벅. 엄마 이제 길 알겠지? 아, 여기 되게 local 음식 막 팔아. Local 음식 막 판다고. 재수 좋네.
인기다, 인기, 인기.
재수 좋네. 이런 것도 하고.
어, 그래 말이야.
Lucky draw. 여기 배 타러 가다가 들렸는데 이상한 무슨 일본이랑 말레이시아 페낭이랑 40년 무슨 수교 기념 뭐 이런 축제 같은 거를 하네요. 그래서 막 일본 음식 같은 거 팔아요. 우리 그냥 나가자. 저 뭐 한다.
I don't
뭐 하나? 그냥. 이제 모든 tourist 모두 놀고 이제 <clears throat> 배로 돌아갈 시간. 여기가 엄청 비싼 방이네. 그제? 넓고.
내 판이 두 개다.
이 맨 위에 있잖아. 좀 이렇게 넓잖아. 다른 데 비해서. 짜증나.
여기 와서도.
저의 지금 김치에 라면 먹고 싶, 김치가 필요합니다.
야, 김치 먹자. 도저히 안 되겠다. 하루 이틀이지. 늦겠어.
응.
이거는 뭐 돈가스처럼 튀겼네.
아니, 그거 있다.
뭐, 아, 없는데?
치즈. 엄마.
우리 배 가도 힘들지.
빨리 가. 와, 좋다.
너 석양은 안 봤지?
국수를 저녁을 먹고 밑에서 다시 느끼해서 국수를 김치랑 먹으려고 하는데 김치는 점심에만 나오는 것 같아.
김치 때문에 왔는데.
점심에만 나오는지 없네 얘. 김치가 없는 관계로 green chili 김치 대용. 바다.
아, 나도
아, 멋있다. 여기서 찍자. 와, 여기 석양 진짜 예쁘다.
와. 어, 어, 가. 여기로 가, 여기로 가. 니가 선진해라.
예쁘다. 장난 아니야. 내가 올라오겠다. 떨어지기 직전이다, 바다로. 이런 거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렇다, 맞지? 해가 조금씩 떨어지고 있다, 진짜로. 아, 주의 좀 해주세요. 금방 떨어지네, 몇 초 만에.
네, 나는 일부러 좀 차라리 이렇게 올라오는 게.
그래. 나 근데 예전에 왔을 때 구름 때문에 그렇게 안 보이더라고. 다 떨어졌다, 지금. 다 떨어졌다. 다 떨어졌어.
아, 색깔 미쳤다 진짜. 하늘 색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하늘 봐봐봐. 아, 색깔 진짜 예쁘다, 하늘 색깔. 이게 호주산이야?
어디 갔지?
Day 4. 와. 간편하게 날씬해 보이는, 날씬해 보이나. 티티 옷.
라면을 먹겠다.
이게 맛있네.
엄마는 아마 육개장은 이겼을 거야.
어?
육개장은 익었을 거야. 이거 무슨 아이스크림이고? 요거트 아이스크림인가?
바닐라. 바닐라 내가 토핑 올린 거야.
이게 토핑 잘 어울렸네, 엄마.
어. 이게 쌀 튀긴 거면 그런데 이게 무슨 이게 맛있거든 이거.
맛있다, 맛있다. 아보카도 먹을래. 여기다가 커피 얹으면 아보카도?
어.
아보카토?
음. 에스프레소도.
5, cross, open. One more time. 1, 2, 3, 4. Good. Last time. Play the drum. Get ready. 1, 2, 3, 4.
Miss Jones, why do you run away or
무슨 영화고?
배트맨.
evade?
아, 그래?
Is that
나
스파이더맨 나오고.
스파이더맨?
저쪽에서 하던 그거.
아, 저번에 봤던 거.
Just answer my question.
이거 있다, 엄마. 넷플릭스에 있다.
I've seen your file. You're a smart young woman with a bright future ahead of her. Why would you risk it all by getting involved with a vigilante like Peter Parker?
정말 좋다.
So sorry to keep you waiting. Can we get another snack, please? Absolutely. He's been waiting here. I got you. Dude, I'm so sorry.
You're going to have charges against you instead.
Seriously? I knew it. Oh my God, Mr. Mark, thank you. That's amazing.
You're welcome. Perfect. However, Mr. Hogan, yes, the feds are actively investigating this matter.
네. 불꽃놀이 보러 간다. 빨리 가자, 우리도. 빨리 가자. 지금 내 줄 서야 된다. 가자, 줄 서야 된다. 빨리 온나.
2, 1. Get ready your camera, everybody. Okay, now it's coming on the way. Okay, where are we going? Later, when you see the first firework, I want to hear a big, big scream. Everybody get ready.
마지막 아침. 싱가폴 도착. 센토사가 보입니다. 안녕. 안녕. 이쁘자.